자, 부산에서 만든 야구 뮤지컬이 내일 첫 공연을 시작을 합니다. 부산문화회관이 제작한 가족 뮤지컬 야구왕 마린스인데요. 야구 경기장의 감동을 공연장에서 느낄 수 있는 그야말로 새로운 시도인데 출연 배우들도 쟁쟁합니다. 야구왕 마린스 해설 역할로 출연하는 배우 김수로 씨 저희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예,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아, 저희 시청, 네, 시청자분들이 깜짝 놀랐을 것 같아요.
배우 김수로입니다. 예. <laughs> 네.
갑자기 이렇게 나오시니까 간단하게 우리 저 부산 시청자분들께 인사 짧게 부탁드립니다.
네, 아, 제가 이렇게 부산에서 어, 이렇게 초대를 받아서 좋은 무대에 또 올리는 뮤지컬과 함께 인사를 드릴 수 있어서 영광입니다. 아, 그리고 길거리 지날 때마다 이렇게 따뜻한 환대에 너무나 감개무량하고요. 예, 부산 시민 여러분 사랑합니다.
<laughs> 워낙 저 얼굴이 잘 알려져서 많은 분들이 알아보시고 뭐라던가요?
<laughs> 네네.
사인도 부탁하고.
아, 뭐, 예, 예, 사진도 뭐 많이 찍어드리고, 아, 너무나 환대를 해주셔서, 사실 부산은 어렸을 때부터 뭐 영화 찍을 때마다 많이 여- 이곳에서 달마야 놀자나 뭐 쏜다라든지, 예, 영화에서 삼, 사 개월씩 계속 있었었거든요.
예. 네네. 아, 그렇습니까? 음. 아, 그러셨군요. 어, 예전에, 예, 예. 아, 그랬었군요.
그때도 뭐 너무나 엄청난 사랑을 주셨는데, 어, 어제, 그제, 오늘 뭐 너무나, 예, 식당에서도 그렇고요.
네네. 음.
만나시는 분들마다 큰 사랑을 주셔서, 예, 너무나 기분이 좋습니다.
그런 인연 때문인가요? 이번에 지금 뮤지컬을 또 하시게 됐는데 지금 의상이 심상치 않습니다.
네네. 네, <laughs> 제, 그렇죠.
이게 저 보통 이제 야구 중계할 때 해설, 그쵸?
예, 예, 예.
예, 이게 지금 어떤 작품인지 또 어떤 역할인지 잠깐 설명해 주시죠.
아, 야구왕 마린스는 사실은 이제 가족 뮤지컬이에요. 성장 휴먼 드라마를 띄고 있고, 그래서 저희들이 이 지금 대한민국에는 많은 성인 뮤지컬들은 굉장히 많습니다만, 이렇게 가족들이, 온 가족이 한꺼번에 볼 수 있는 그런 아주 휴먼 드라마는 사실, 어, 많이 없습니다.
네. 음. 네.
그리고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것은 창작 뮤지컬이라는 거.
예. 어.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부산이 만들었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예. 아니, 사실은 저 부산에서 만든 이 창작 뮤지컬에 어쩌다 출연하게 됐을까?
<laughs> 예, 예. 예.
예, 궁금합니다. 예, 계기가 있었는지요?
아, 뭐, 이렇게 제가 이제, 어, 공연 쪽에 이제 십오 년 정도 있었고, 지금도 제작을 하고 저, 제가 출연도 많이 하잖아요.
네. 예.
많이 하는데 그걸 보시고 아마, 아, 출연 제의를 주지 않아, 않으셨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저 같은 경우에 너무 의미 있는 작품이어서 뭐 생각 바로 하고 답을 내려줬던 작품이기도 합니다.
어. 네네.
예.
어, 어떻습니까? 이게 저 작품을 처음 이제 시나리오를 이렇게 받았을 때 처음 느낌이 있을 텐데 또 지역에서 하는 공연이니까 의미가 남달랐을 테고요.
네네네네. 그렇죠. 예, 근데 사실 이제 앞으로 우리나라 그 지역 사회에서도 이렇게 좋은 뮤지컬들을 이렇게 창작으로 많이 만들어낼 수 있다면 어, 이 공연계가 굉장히 살찌어지는 거거든요.
네. 음. 예.
그 의미가 너무 깊고요.
네. 음, 그쵸.
그것을 또, 어, 부산에서 한다니까 영화의 도시 아니겠습니까?
네. <laughs> 맞습니다.
이제 공연의 도시까지 부산이 갈 수 있지 않겠나.
예. 아, 멋지네요.
예, 그런 의미가 좀 깊고 큽니다.
그 야구왕 마린스가 그 초석을 좀 제대로 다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아, 너무나, 예, 예.
자, 이제 내일 초연이에요.
내일 초연이죠.
그래서 사실은 뭐 아무리 뭐 베테랑 배우시더라도 좀 떨리기도 하실 테고.
예, 예, 예. 아, 긴장이 되죠.
그렇죠. 또 이 작품의 관전 포인트라고 할까요?
네, 네.
어떤 부분을 좀.
네. 아, 어떻게 됐든 부산은 야구의 도시답게 또 이 야, 예, 야구에 대한 그 주제를 가지고 뛴다면 많은 분들이 큰 사랑을 주지 않을까라는 것도 있고요.
그럼요. 구도 도시입니다. 예. 네.
그리고 아, 이렇게 부산에서 제작한 작품에 저희 좋은 배우들이 또 많이 출연합니다. 저뿐만 아니라 강성진 씨도, 그리고 어, 아주 뮤지컬계에서 아주 굉장히 실력 있는 실력파 배우들이 많이 나오고, 최고의 또 아역 배우들이 많이 나와요.
예. 그렇죠. 네. 오, 그렇군요.
예, 그 아역 배우들이 또 기가 막히게 노래도 잘하고 안무도 훌륭히 소화해내고, 그래서 온 가족이 보시기에 너무나 좋은 뮤지컬이 하나 탄생이 되지 않았을까, 뭐 이렇게 기대감이 있습니다.
오. 예. 음. 예.
지금도 리허설을 하고 왔지만 너무 기대돼요.
네네.
예, 개인적으로, 어, 야구장을 딱 무대에 옮겨놓은 것과 같은 아주 착시현상도 있고, 아, 너무 좋습니다.
그러니까요. 오. 아니, 제가 저 오기 전에 이 야구왕 마린스의 사전 영상, 메이킹 필름들을 좀 찾아봤는데 실제 운동장에서 이렇게 찍었더라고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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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어, 그래서 저는 처음에 이게 뭐 영화인지 도대체 이제 뮤지컬인지 좀 헷갈릴 정도였는데 실제 그 무대에서 어떤 야구의 모습을 연출을 하시나요?
<laughs> 예, 예. 음, 그럼요.
어떻게 합니까?
예, 무대에서 물론 이제 그 크기는 안 나오겠지만 영상과 함께 그 현장감을 느낄 수 있을 정도로 아주 되게 이쁘게, 예, 무대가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네네. 음. 야. 그 사실 그런 거는 합도 맞아야 될 테고 또 노래 춤까지 해야 되니까 어려운 점 없었습니까?
아, 그럼요. 네, 네. 연습량이 꽤 됩니다.
네.
그래도 이 우리 아역 배우들이 또 워낙 성인 배우들하고의 이 콜라보가 잘 돼야 되니까 연습량이 꽤 됐고요.
음. 그렇죠. 예.
어, 워낙 실력 있는 아역 배우들이 또 오디션을 통해서, 어, 아주 딱, 딱 제대로 된 친구들이 왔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예, 굉장히 흡족해하지 않을까.
음. 네. 그 아역 배우들이 대부분이 저 오디션을 통해서 발탁한 친구들이라고 들었는데, 예.
그렇죠. 예, 예. 예, 뭐 마틸다에서 했던 친구도 오고, 뭐 베토벤에서 했던 친구도 오고, 아주 굉장히 유명한, <laughs> 그쪽에도 굉장히 유명한 친구들이 많이 왔어요.
어, 그렇군요. 야. 이건 사실 이번 작품에 김수로 씨가 있기 때문에 또 그런 친구들이 몰리지 않나.
<laughs> 나 이거 참.
예, 이런 생각도 좀 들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저 강성진 씨가 출연해서 또 같이 그 케미가 너무 기대가 되는데, 강성진 씨의 이게 섭외 비하인드 스토리 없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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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예, 예. 제가, 예, 그래, 한 분의 또, 예, 배우, 좋은 배우를 모시고 싶다고 해서 제가 제 삼십 년 지기 친구인 강성진 씨를 <laughs> 추천을 했죠.
어, 예, 예.
예, 지금 강성진 씨는 한란이라고 또 지금 서울에서 하거든요.
예. 네네.
그래서, 어, 뮤지컬을 지금 잘하고 있는 배우고, 어, 저는 이, 자, 이번 뮤지컬이 두 번째 뮤지컬이지만 강성진 씨 같은 경우는 뭐 뮤지컬 많이 하니까요.
예. 네네. 어.
예, 좋은 배우입니다.
그러니까요. 예.
예.
역시 대한민국은 또 지연을 무시할 수 없는, 그쵸?
예.
<laughs> 좋은 결과가 좀 있으면 좋겠고요.
네, 네.
좀 다른 얘기 해보죠. 이게 사실은 저 김수로 씨가 몇 해 전에 저희 케이비에스 프로그램에서도 그렇고 어, 영국의 십삼 부 리그죠.
네. 네. 맞습니다.
첼시 이 로버스 에프씨, 예, 인수를 하셨는데 뭐 금액을 떠나서 깜짝 놀랐습니다.
첼시 로버스. 예, 예, 예. 네. 예, 예, 예. 예, 예, 예.
어, 근데 이제 축구는 얼마나 좋아하시는지 알겠고 야구도 그만큼 또 관심이 있었는지가 궁금하고요.
네, 네. 야구 당연히 우리는 또 나름의 박찬호 선수가 메이저리그 갔을 때 우리는 같이 메이저리그에 갔잖아요.
음, 네네. 음, 야, 예.
저희들의 시선이. <laughs> 어, 물론 이제 그런 은퇴하시고 우리 한국 선수들이 계속 가면서 어, 뭐 류현진 선수라든지 추신수 선수하고도 인간적으로 잘 알고, 예, 지금도 너무 잘해주고 있잖아요.
네. 음. 어, 그렇습니까?
뭐 김하성 선수라든지 배지환 선수.
네네. 예. 음.
그래서 계속 끊임없이 계속 보고는 있습니다.
뭐, 예.
너무 좋아하죠. 뭐 축구, 야구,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어, 축구, 야구, 쇼트트랙?
그렇군요. 그럼요. 대한민국 뭐 일 위 스포츠니까. 예.
<laughs> 예.
그렇기 때문에 이번 시나리오가 더 저기 김수로 씨께 더 와닿았을 것 같고 반가웠을 것 같고요.
네. 너무 와닿았습니다.
그렇죠. 어.
맞습니다. 아.
지금 그리고 저 로버스 에프씨가 우승했다고 들었었는데 십이 부 올라갔었죠.
네, 네, 네. 예, 십삼 부 우승하고 십이 부로 올라와서요.
예. 아, 대단하네요.
이제 제가 이제 더 이상 아, 그쪽부터는 거기에 살아 계시, 사시는 분이 <laughs> 좀 해야겠다 해서 사임까지 하고 계속 응원하고 있습니다.
음. <laughs> 예. 그렇군요. 예, 좋은 추억이었을 것 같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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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자, 이 공연계 얘기 좀 해보죠. 아까 짧게 좀 얘기했지만, 아, 이 지역에서 또 부산에서 창작하는 뮤지컬 의미가 상당할 것 같고요.
네, 네. 예, 예, 예.
또 앞으로 공연계에 시사하는 바도 클 것 같습니다. 좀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맞습니다. 아, 사실 이렇게 지역에서 더군다나 시에서 이렇게 해준다면 서울에서는 뭐 물론 뭐 열, 천석이 넘는 십 곳이 넘는 곳에서 매일매일 이렇게 뭐 웨스트엔드나 브로드웨이처럼 아주 성황리에 뮤지컬들이 올라가고 있습니다만, 사실 창작 뮤지컬, 가족 뮤지컬인데 창작 뮤지컬을 하는 경우는 굉장히 드문 일이에요.
음, 예, 예,
근데 이렇게 부산시에서 또, 어, 발벗고 해주시니까 너무나 의미 있는 일이 되었고요.
음, 네네.
보통은 이렇게 큰 성공을 처음부터 쉽게 가져가려면 유명한 라이센스를 가져오거든요. 근데 저희는 그럼요, 그럼요.
어, 이미 유명한 것들, 그쵸.
그러면은 좀 파괴력이 더 훨씬 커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누구나 갖고 있겠죠.
어, 예, 음, 음.
하지만 부산은 창작을 선택을 했습니다. 이게 굉장히 용기 있는 거거든요. 저희 공연업계.
무에서 유를 창조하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마어마한 거죠.
예, 어,
어, 거기에, 어, 기술자들을 다 거기에 불러서, 그리고 부산 시민 여러분들께 먼저 첫 선을, 어, 저희들의 창작이 모나지 않았다.
예, 음, 네, 야,
아, 너무나 훌륭하다라는 걸로 정면 대결을 펼치는 거거든요.
음,
부산시가 성공을 하게 되면 분명히 대구나 뭐 전주, 뭐 포항, 울산 할 거 없이 우후죽순 생기겠죠.
그렇죠. 그렇죠. 네,
예, 그러면 너무나 좋은 일이 많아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지금 공연이 내일 시작해서 한 열흘 정도, 십일 일 정도인데 십이 회.
그렇습니다. 십이 회 합니다. 네네네.
그러면 이게 저 공연 끝나고 타 지역은 아직까지 계획은 없나요?
어, 저희들의 소원은 부산에서 성공을 한 후 서울을 점령하러 가는 것이 <laughs> 저희들의 소원이죠.
네. 야, 이러려면은 구회 말 홈런이 필요하네요. <laughs> 그렇죠?
아, 그렇죠. 예, 투아웃까지는 모르겠는데 분명히 역전 홈런이 나와야 되지 않을까.
네네. 어.
예, 예.
알겠습니다. 지금 뭐 사실은 후배 양성을 위해서 연극 학교라든지 또 극단도 운영 중이신데 사실 김수로의 이름을 알린 것은 영화인데 최근에 이제 영화 출연보다는 연극에 주로 좀 집중을 하시는 모습이에요.
네, 네, 네. 당연하죠. 네. 네, 네.
그게 뭐 계기가 있는 건지 좀 계획이 어떻게 되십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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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예.
예, 제가, 어, 어느 연기를 하다가 약간 뭐가 왔다고 하잖아요.
음.
뭐 매너리즘에 빠질 수도 있고 사람이라는 게 더, 예, 그런 번아웃까지는 아닌데 이 차 성장이라고 하는 게 뭐 오를 수도 있겠는데 큰 사랑을 받았잖아요.
어. 또 뭐 번아웃이나 예, 뭐. 네네. 음.
근데 큰 사랑을 다시 돌려드려야 될 텐데 이대로 가면 큰 사랑을 돌려주기엔 좀 부족하지 않을까.
네.
그래서 다시 초심을 잡자 해서 무대로 다시 초심을 잡으러 들어간 거죠.
어. 어, 그렇군요.
예, 그래서 몇 년이 걸릴지 모르겠지만 초심을 잘 잡고 하다 보면 여러분들한테 정말 좋은 멋진 연기로, 어, 뭔가 큰 영감을 또 드릴 수 있지 않을까 하고 초심 잡으러 무대로 내려왔습니다.
네네. 야, 멋지시네요. 이게 사실은 뭐 팬들에게도 어, 어, 멋진 이야기지만 또 김수로 씨를 보면서 꿈꾸는 우리 예비 영화인들이나 연극인들도 그런 부분이 끊임없이 성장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부분이 어, 큰 감동을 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laughs> 네. 네, 네, 네. 예. 예.
공연 잘 마치시고요.
네.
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저 김수로 씨가 부산 공연계를 좀 이끌어줬으면 하는 바람도 있습니다.
예. 예. 아유, 너무나 행복하고요.
네.
부산 이번에 창작 뮤지컬을 또 떠-, 넘어서서 다음번엔 또 창작 연극이라든지 이렇게 해서 문화예술계에 아주 토대가 될 수 있는 공연계에 정말 큰 힘을 부산이 영화에 이어서 다시 한번 새롭게 공연계를 점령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제 김수로 씨를 눈앞에 볼, 눈앞에서 볼 수 있는 기회 이제 내일로 다가왔습니다.
예. 아유, 예. <laughs> 감사합니다.
성황리에 잘 마치기를 저희도 응원하겠습니다.
네네.
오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배우 김수로 씨와 함께 얘기 나눠봤습니다.